안녕하세요. 관세무역 전문 허찬녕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은 세관조사, 그 중에서도 압수수색과 관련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은 세관조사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공항이나 항구에서 현장에서 단속하는 세관원들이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아무래도 이 세관조사 같은 경우에는 수출입 물건과 관련된 범죄를 수사를 하기 때문에 이런 이미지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세관조사라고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바로 전문성입니다. 일반 경찰 같은 경우에는 모든 사건을 다 담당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사기죄, 뭐 폭행죄, 모욕죄, 명예훼손 이런 모든 사건을 담당하는 반면에 세관조사에서는 오로지 수출입 관련 범죄, 예를 들어서 관세법 위반, 대외무역법 위반, 그리고 외국환거래법 위반 이런 사건들만 집중해서 담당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문성이 매우 뛰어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정 부분에서는 검찰보다도 더 디테일한 측면이 있다고 느껴질 정도로 이 세관조사는 그 전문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자, 그리고 세관조사과 수사 담당자들은 사법경찰과 동일한 권한이 있고, 그리고 모든 수사에 대해서 검찰의 지휘를 받습니다. 검찰의 지휘를 받는다는 것은 수사의 진행에 관해서 검찰에게 수사 보고를 하고 그에 대한 회신에 따라서 수사 진행을 한다는 뜻입니다. 자, 이 세관조사에서 또 하나의 특징은 다른 범죄들과는 다르게 압수수색이 매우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그 이유는 예를 들어 밀수입 범죄 같은 경우에는 이미 밀수입이 완료돼서 범행이 성공한 부분까지 증거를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압수수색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피의자 본인이 갖고 있는 수출입 관련 서류, 그리고 컴퓨터나 이메일, 그리고 핸드폰에 남아있는 각종 카카오톡이나 뭐 메신저 대화 내용 등이 이미 종료된 범죄에 대해서 수사를 할 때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수사기관에서 압수수색을 할 때는 피의자에게 연락을 하지 않고 불시에 찾아오게 됩니다. 만약에 압수수색을 한다고 미리 연락을 하게 되면은 피의자분들이 미리 다 손을 써놓겠죠. 그러니까 증거를 인멸한다든지 문을 잠가놓고 도망간다든지, 그렇기 때문에 연락하지 않고 불시에 찾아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이제 피의자 입장에서는 수사의 맨 처음이 압수수색으로 시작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이게 압수수색을 하고 나서 세관 조사를 몇 번 받은 다음에 그 이후에 또 갑자기 압수수색이 나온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사실 피의자 본인이 대비할 수는 없습니다. 네, 왜냐하면 연락하지 않고 오기 때문에. 네.
대비를 할 수 없고, 현장에 왔을 때 압수수색 영장을 보고 거기에 나와 있는 날짜, 장소, 그리고 물건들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범위 안에서만 압수수색을 해라. 이런 경우도 가끔 종종 발생하는데요. 수사관들이 압수수색 영장 범위를 초과해서 물건을 압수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수사 과정에서 이제 실수를 한 건데, 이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나중에 세관 조사에 불러서 아, 이거 임의 제출을 좀 해달라 라고 요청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만약에 그때 임의 제출 요청 받았을 경우에는 아, 뭔가 압수수색 과정에서 뭔가 실수가 있었구나 라는 것을 일단 유추할 수 있는 거죠. 네, 세관에서 압수수색을 할 때는 법원에서 미리 압수수색 영장을 받아서 오고 그 영장에 기재된 범위 안에서만 압수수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압수수색을 당했을 경우에는 그 영장의 내용을 꼼꼼히 확인해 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네, 주로 피의자의 집이나 사무실로 방문을 해서 특히 이제 장부들이나 수출입 관련 서류들, 그리고 컴퓨터, 핸드폰 등을 집중해서 압수수색을 하게 됩니다. 자, 세관의 압수수색 과정에서 압수수색한 물건의 경우에는 피의자 본인이 나중에 돌려받을 것인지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본인이 나중에 돌려받겠습니다 라고 선택을 하게 될 경우에도 그 물건이 예를 들어 밀수품이다 라고 판정이 됐을 경우에는 그것이 몰수 대상이기 때문에 돌려받을 수는 없습니다. 실제로 제가 담당한 사건 중에서 롤렉스 시계를 밀수입한 혐의로 압수수색 당한 경우가 있었는데요. 그때 본인이 집에서 보관 중이던 롤렉스 시계 여덟 점을 세관에서 압수해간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시리얼 번호 조회 결과 여덟 개 중 다섯 개가 국내 매장에서 구매한 것을 확인이 돼서 네, 다섯 개는 다시 돌려받았고 세 개는 밀수품으로 판정이 돼서 결국에는 몰수 처분이 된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을 정리해 드리자면은 첫 번째로는 세관에서는 오로지 수출입 범죄에 집중하기 때문에 그 전문성이 매우 뛰어나다는 것. 두 번째로는 특히 밀수입 범죄 같은 경우에는 이미 종료된 범죄에 대해서 입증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압수수색을 많이 실시한다는 점. 세 번째로는 압수수색이 만약에 왔을 경우에는 압수수색 영장을 꼼꼼히 검토해서 그 범위 안에서만 집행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검토를 하시라는 것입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